안녕하십니까, 최선경입니다. 오늘은 2022년 4월 1일이고요. 캐시버타이징 습관챌린지 28일차입니다. 오늘은 역상처리를 하지 마라에 대해서 나오고 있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이제 역상 처리는 짙은 색상을 배경으로 이미지를 흰색으로 처리하는 과정인데, 이렇게 우리가 음영 처리하는 그런 기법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데, 이렇게 하면 우리 눈이 이제 반대로 읽는 것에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읽기가 힘들어진다는 거죠. 그리고 읽는 속도도 늦춰진다. 그래서 제목에서 보듯이 이제 가독성 있게 이것을 따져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챕터에서 나오는 이런 것들은 아주 이제 구체적인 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저는 이제 5일사 챌린지 1일차라서 5일사 챌린지를 하고 또 이것을 찍고 있는데요. 오늘 이야기에서는 응원단이 필요하다. 누군가 성공하기 위해서는. 그래서 김미경 학장님 이제 아버님 돌아가신 얘기를 하면서 쭉 얘기를 하고 저도 얘기를 듣다 보니까 막 울고 했는데, 나는 누군가의 이렇게 든든한 응원단이 되어주고 있는가라는 생각도 들었고, 저에게는 이제 고려학교가 저에게는 든든한 응원단이고, 제가 또 고려학교 선생님들을 응원하고 싶고 이런 마음이 있는데, 그것을 잘 표현하면서 서로 응원하면서 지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해보는 아침입니다. 예. 이제 오늘은 기분 좋은 금요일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잘 보내시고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